자, 지금 시간이 2022년 7월 19일 화요일 오전 9시 15분입니다. 곱버스. 고맙습니다. 이 격이 해소 안 됐는데요. 좀 아쉽네요. 어제 해소하고 땡기지. 주봉은 하단선 아래에 있으니까 감아 올리고 있죠. 요거는 제가 설명을 해드린 내용대로 가고 있는 거잖아요. 야, 이렇게 갈 수도 있다. 그죠? 여기까지 눌렀다 당겼어야 되는데 요만큼의 갭이 있어요. 어쨌든 하단선 아래에 있기 때문에 매수 전략은 유효한 거예요. 목표가는 반대로 3,355원 정도까지는 볼 수 있는 거예요. 일봉. 아직 일봉은 없어요. 예, 일봉은 아무것도 없습니다. 이게 상단선은 3265원까지 보이는데 하단선이 발달을 안 했어요. 그래서 그건 좋은 것도 아니고 나쁜 것도 아니네요. 오를 수도 있지만 내릴 수도 있어요. 썩 마음에 드는 구조는 아닙니다. 일봉은 아예 올라가야 돼요. 어제 고가 넘어서 마감을 해야 제가 봤을 때는 내일 의미가 있고요. 반대로 윗꼬리 그리고 끝나면 오히려 하락에 더 유리한 구조가 내일 만들어져요. 하단선이 워낙 발달을 안 한 상태라 오늘은 일봉을 보고 매수 전략을 가져갈 수는 없을 것 같고요. 주봉만 자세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타이거도 월봉은 아직 문제 해결이 안 됐고요. 주봉은 하단선 아래 있으니까 이제 매수 전략이 계속 유효한 구조예요. 지금 보시다시피 하단선 아래에서 감아 올리고 있으니까요. 일봉은 답이 없어요. 일봉은 올라갈 수 있는 공간은 여기까지예요. 3420원까지는 올라갈 수 있는데 받쳐주는 힘이 전혀 없습니다. 그래서 일봉은 전봉저가가 붕괴되지 않아야 되고, 지금 구조에서 보면 일봉은 전봉저가가 붕괴되지 않으면 주봉을 활용해서 매수 전략을 가져갈 수 있어요. 그러니까 매수가를 가지고 있는 건 주봉이고 손절선을 가지고 있는 건 일봉이라는 거죠. 손절을 하라는 게 아니라 일봉의 전봉저가가 붕괴되면 주봉의 매수가는 유보된다라는 거예요. 좀 아쉬워요. 일봉의 하단선이 발달하지 않은 건 좀 아쉽습니다.
자, 오늘 개인이 328억 매수하고 외국인이 219억 매수하고 기관이 114억 매도하고 외국인은 선물을 3816억 매도 중입니다. 선물은 좋아요. 선물은 이 정도의 흐름이면 뭐 부족함이 없죠. 잘 그리고 있다고 봅니다. 근데 현물이 너무 지지부진해요. 이거 뭐 200억, 300억이면 뭐 이게 지금 코데즈 컴바인 종목 하나 거래하는 게 아니라 코스피 전체를 거래하고 있는 건데 너무 의지가 없어 보인다라는 거죠. 그래서 현물의 흐름은 아직까지는 뚜렷한 의지가 없는 상태고요. 선물은 이 정도면 괜찮죠. 3,700억 되면 지금 외국인이 보유하고 있는 선물의 매수 규모가 5,100억인데 그러면 한 1,400억 정도 남았다는 거잖아요. 근데 지금 시간이 9시 19분인데 이 정도면 굉장히 긍정적인 흐름이라고 생각해요. 그래서 거래 전략은 주봉을 활용하시고, 일봉의 저가만 깨지지 않으면 한번 기대해 볼 만한 흐름이라고는 예상이 됩니다. 자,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요. 분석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